아, 이거 누가 해놨노?
누구시죠?
아, 참, 뭐 벌초를 이래 놨노. 혹시 제가 손대기 전에 하셨던 분 누군지 아시나요?
누구 묻으러 가십니까? 오늘 복장이 묻으러 가는 것 같네요.
무드? 제가 좀 무드 있는 남자죠.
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예초기 소개 좀 해주시죠.
아이고,
몇 년도산입니까?
뭐가요?
예초기요.
글쎄요. 이거 내가 쓰던 거랑 똑같은 모델인 거는 같은데
어? 어, 어느 나라 겁니까?
몰라요. 아, 근데 뭐 참도 없고 뭐 현장에
아, 그게 아니라 지금 두 번 돌렸으면 오일 안 넣으면 멈춥니다.
오일 지금 반 넘게 남았죠.
그 다음 없으면 고장나죠.
지금 가스만 두 번째죠. 근데 뭐 참도 없고 이랬, 이랬나요? 아이고.
점심 밥을 세 그릇 드셔놓고서 무슨 참입니까? 삼십 분 지났는데. 아. 오, 끄고 켜야죠, 끄고!